다양한 사람들을 또 새로운 공간에서 만나는 거라서 좀 색다른 느낌?
시간을 보냈던 분들이 표정이 너무 자유로웠다는 거? 그 표정이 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다양한 호스트분들과 여러 분야의 얘기를 공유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연령대가 다르고 직업군도 다르고 뭐 각종 취미 활동도 다 다른데 이렇게 공유하면서 함께 얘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.
여기 참여하신 분들이 다 엄청 다양한 직군 갖고 있고 관심사도 비슷한 관심사를 갖고 있어가지고
평소에는 제가 접하지 못할 분야의 사람들이랑 이런 다양한 대화를 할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.
저희가 그동안 인천에서 많이 접하지 못했던 이 대이작도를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즐겁고 영광입니다.
자연을 느끼고 아웃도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일상에서 다시 돌아갔을 때 힘을 얻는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은 것 같거든요.
바닷길도 예쁘고 데크길도 예쁘고 산도 예쁘고 다 예뻤던 것 같아요.
정말 다 열정이 가득하고 모험심이 되게 가득하신 분들이었어요.
같이 사진 찍기도 좋았고 이렇게 숨겨진 곳에 이런 볼거리가 있구나.
테마가 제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었거든요. 자연에서 체험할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아요.
서해 바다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. 날씨가 사실 오늘 그렇게 맑은 날씨는 아니었는데 그 바닷물도 되게 깨끗하고 그리고 자연도 너무 예쁘고 어, 다시 한번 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트레킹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요트도 타고 바람도 느끼고 모든 것이 완벽했다.
아이들이랑 함께 하기도 좋고 가족 놀이터 또는 바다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좀 안전하고 깨끗한 곳이었다는 인상을 느끼게 됐습니다.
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더라고요. 거기다가 또 무지개도 예쁜 게 있어가지고 진짜 힐링되는 하루였습니다.
그냥 평온한 상태에서 노래도 틀어주시고 음, 풍경도 되게 예뻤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좀 뿌듯한 하루?
진짜 뿌듯한 느낌?
음, 노을이 한몫했다. <laughs> 어, 요트 너무 좋았다.
또 오고 싶을 것 같아요. 색다른 모험
도파민 그 자체?
항로클럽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된다.
혼자서라도 참여하겠습니다. 또 다시.
영종 항로클럽과 함께.
인천섬으로.
떠나요.